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롬복도 설치했고 톰캣도 설치했고 했잖아요. 근데 그 상태에서 JSP를 사용할 수 있냐? 아니에요. 못 써요. 자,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 상단에 보면 여기에 이제 뭐가 있냐면 run 있죠. Run. Run 한번 볼래요? 위에 보면 run이라고 돼 있을 거예요. Run. Run 찾아봅니다. 자, run 찾아가지고 여기 중간에 보면 edit configuration이라고 있을 거예요. 자, 얘 클릭합니다. 클릭. 클릭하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버튼 있죠? 자, 플러스 버튼 누릅니다. 자, 여러분들이 방금 우리가 톰캣 설치했잖아요. Smart Tomcat. 자, Smart Tomcat 설치했기 때문에 요게 있을 거예요. 고양이 모양. 호랑이인지 고양이인지 잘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얘 톰캣이라니까 고양이인 것 같기도 하고. 자, 여튼 자, 얘를 클릭합니다. 자, 클릭해서 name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다 여러분 톰캣이라 쓰면 되는데, 참고로 여러분들 강사 코드, 수업 강사 코드를 여러분들 컴퓨터에 내려받았을 때 요 Smart Tomcat 요거 설정은 매번 해줘야 돼요. 매번. 어차피 연습한다는 생각으로 그냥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톰캣 서버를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 아까 라이브러리만 반영했다 해가지고 톰캣 서버가 되는 게 아니고, 자, configure 들어가서 저는 뭐 이거 예전 버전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저는 삭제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톰캣 서버에서 플러스 해가지고 방금 여러분들 아까 아파치 톰캣 설치했던 거 있죠? 요거 아파치 톰캣 요거 누른 다음에 OK에서 적용합니다. 찾아서 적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apply 해주시고 OK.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configure에 들어가신 다음에 플러스에서 요거 여러분들 아파치 톰캣 OK 눌러서 선택하면 여기 들어가고 OK 해서 빠져나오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톰캣 서버가 이제 이렇게 여러분 최신 버전이 아마 이렇게 안 나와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 보면 요거 클릭하면 이렇게 있을 거거든요. 폴더 모양 말고 폴더 이거 누르지 마시고 여기 화살표를 누르시면 여기 나올 거예요. 그럼 얘 클릭해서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atalina base인데 이제는 경로예요, 경로. 그럼 경로는 여러분들 브라우저 있죠? 얘 열어요. 열고 그 다음에 여기 JSP board 얘예요. 그러니까 이 녀석 그냥 선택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해서 누르시면 되고요. 자, 근데 여기 보면 이제 deploy directory라고 해서 이걸 만들어줘야 되는데 우리가 아직 deploy directory를 안 만들었거든요. 요거를 만들어줘야 돼요. 자, 요거는 이제 어떻게 만드냐? 일단 저는 요거 apply 해서 OK만 눌러줄게요. Apply 해서 OK 눌러주고 여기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src가 있고 메인이 있는데 여러분들 src 안에다가 뭘 만드시면 되냐면 src 왼쪽에 src 여기서 우클릭해서 new 해서 디렉토리, 다시 src new 해서 new에서 디렉토리 web app이라 씁니다. Web app. Web app이라 쓰는 이유는 뭐냐면 톰캣이 기본적으로 web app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파일을 listing 읽어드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web app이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엔터 씁니다. 엔터. 그 다음에 web app 안에다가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여기서 여기다가 파일 index html. 자, index.html이라는 거는 뭐냐면 얘가 이제 뭐 메인 화면을 담당하는 녀석이에요. 메인 화면을 담당하는 녀석인데, 자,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그냥 한글 쓰면 안 되고요. 한글 쓰면 깨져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걸 써야 돼요. 여러분들 아마 느낌표 탭해서 저처럼 이렇게 안 나올 거예요. 이렇게 안 나오는데 일단 안 나와도 상관없으니까 일단 요거 제가 강사 요거 보여줄 테니까 요거 넣으세요. meta charset UTF-8 요걸 넣으시면 되고 그 밑에다가 안녕 이런 식으로 그냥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꺾쇠 meta 띄어쓰기 charset 는 큰따옴표 UTF-8. 이게 왜 그래? 이걸 쓰는 이유는 뭐냐면 인코딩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이거 안 쓰면 한글이 반영이 안 됩니다. 한글 반영이 안 돼요. 이따가 자동 완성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우리는 커뮤니티 버전을 쓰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되는 거니까 수동으로 해줘야 돼요. 자동 완성도 저는 이제 세팅을 해놔서 그런 거고. 아마 근데 index.html 같은 경우는 아마 자동 완성 기능이 있을 거예요. 나중에 JSP 할 때, JSP 할 때. 자, 여튼 이렇게 해서 요거 넣으시면 됩니다. 요거 넣어주시면 되고. 자, 그러면 아까 이 톰캣 세팅하다 말았죠? 자, 여기 run 다시 들어옵니다. run. 그 다음에 edit configuration 들어와요. 자, edit configuration 들어온 다음에 자, 요거 마저 세팅 해줘야죠. 자, deployment directory 있죠? 요거. 자, 여기다가 여러분이 다시 엽니다. 요거 열어서 자, 그 다음에 여기에 JSP board 있는데 얘 열어요. 자, 얘 연 다음에 src 열어요. 그 다음 web app 있죠? 얘 선택한 상태에서 오케이. 자, 다시 여러분들이 여기서 JSP 프로젝트에서 아, JSP board에서 src 연 다음에 web app 선택해서 오케이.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ontext path는 그냥 슬래시 하나 쓰세요. 슬래시. 슬래시 하나 쓰시면 되고 서버 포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8080 쓰다 보니까 학원 컴퓨터는 포트가 점유돼가지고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요거는 그냥 뭐라 쓸까요? 8085라고 쓰겠습니다. 8085. 어. 아니다, 아니다. 8030이라 쓸까요? 8030? 이게 낫겠다. 8030. 상관없어요. 8030이라 쓰겠습니다. 자, 그래서 apply 해주시고 OK 눌러서 빠져나옵니다. 자, 그러면 스마트 톰캣이 기본적으로 세팅이 다 됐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측 상단에 요 모양 있죠? 요거 고양이로 바뀌었을 거예요. 실행이. 원래는 실행이 이제 요 자바 실행이었는데 요거로 바뀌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바뀌었기 때문에 자, 요 톰캣을 한번 가동을 해볼까요? 당연히 이제 가동해도 뭐가 안 나오는데 얘 실행해봅니다.
자, 그러면 실행을 하게 되면 여기 이런 식으로 빨간색으로 막 뜰 거예요. 자, 뜨죠? 그러면 왼쪽 밑에 여기 localhost 8030이라 뜰 겁니다. 자, 뜨고 얘 들어가 보면 뭐라고 뜨면 성공이냐면 안녕이라 나올 거예요. 안녕. 이런 식으로. 제가 안녕이라 썼죠? 안녕이라 썼기 때문에 나오는 건데 안 나오면 여기다 안녕 안 썼기 때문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안녕 쓰시면 혹시라도 한글이 깨졌다 하신 분들은 요거 안 써서 그래요. 요거. 요거 정확하게 쓰셔야 돼요. 자, 그래서 안녕 이렇게 뜬다? 그러면 뭐다? 기본적으로 세팅 완료가 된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타깝지만 학원 왔을 때, 학원 오셨을 때 강사 코드 내려받은 다음에 edit configuration 요 세팅은 기본적으로 다시 해줘야 돼요. 그래서 실행했을 때 이렇게 뜨고 그 다음에 안녕이라는 메시지 뭐다? 요런 식으로 강사처럼 뜨면 뭐다? 성공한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인 세팅하는 방법까지 이제 한 거고, 자, 이거는 저는 올릴게요. 제가 여기다가 index.html 파일 생성 이런 식으로 쓰겠습니다. 저는 됐어요.